뭘 해도 안 풀리는 시기가 있으신가요? 나 지금 그런 시기입니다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맞아, 그럴 수 있어. 그쵸? 뭘 해도 안 풀리는 시기, 내가 노력하면 할수록 막 더 꼬이는 것 같은 그런 시기가 올 때가 있습니다. 정혜도님이 상담한 유명 여가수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데뷔하자마자 쭉 승승장구를 했대요. 그래서 처음으로 작사, 작곡을 한 노래들로 구성한 앨범 출시를 딱 앞뒀다는 거죠. 앨범의 성공 여부를 그래서 궁금해해서 찾아갔다고 합니다. 카드를 쫙 펼쳐서 읽어보니까 오, 재능도 있고 노력도 있고 그동안 근데 되게 좋은 작곡가, 작사가, 프로듀서, 소속사 이런 사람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천지인, 하늘과 땅과 그다음 사람까지도 다 함께 도와서 잘 됐었어요. 근데 그녀가 이번에는 직접 자기 거를 다 했대요. 타인의 힘을 안 빌리고 그냥 내 실력만으로도 백 퍼센트 정면 승부 해볼 거야 라고 했다는 거죠. 타로를 딱 봤는데 음, 이번 앨범이 흥행하기는 힘들어 보이는데 반전이 있는 거예요. 누구냐? 내적 성장을 기할 수는 있겠습니다. 라고. 외부에서 봤었을 때는 음, 망했어 이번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내적으로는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얼마 후에 신곡이 발표됐고 뭐 생각지도 못한 어, 구설수가 터지면서 되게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이를 계기로 더욱더 성숙한 인품을 드러나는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다양한 작사가나 작곡가, 프로듀서와 협업을 해서 좋은 곡을 발표하고 또 발표하고 또 발표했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느냐? 기존의 팬도 생기고 새로운 팬도 많이 생겼다고 해요. 성장통을 잘 이겨낸 거죠. 살면서 좋은 운이 한 번도 들어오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대운이 한 번 이상 들어온다는 거예요. 너무 반갑다. 반대로 나쁜 운만 들어오는 사람도 없습니다. 지금 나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래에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그 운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을 키우는구나 라는 과정으로 여겨야 합니다. 시간 지나서 보면 아, 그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지 라고 그 결과가 맞았구나 라는 걸 알게 된대요. 힘든 일이 있어야만 큰 그릇으로 단련될 수 있기 때문에. 운의 알고리즘 책에 나온 상담하신 사례 중에서 익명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힘든 일이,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배울 거는 힘든 일이 있어야만 큰 그릇으로 단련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운이 나쁠 때야말로 내가 성숙해지고 겸손해지며 새로운 가능성을 준비하는 놀라운 도약의 시기가 됩니다. 오쇼 라즈니쉬는 부자들은 할 게 명상밖에 남지 않았어. 그래서 그들이 명상을 하는 건 당연해.
그런데 가난한 사람이 명상을 하는 건 놀라운 일이야. 나는 그를 위대하다고 이야기해 라고 말했대요. 나 위대한 거야? 라고 하시는 분 맞아요. <laughs> 지금 내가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상태에서 명상하기가 오히려 쉬운데 바쁘고 힘들고 지치고 피곤할 때 명상을 한다면 아, 내가 점점 위대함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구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힘든 시기일수록 실패와 고통에 대해서 내가 철저하게 곱씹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야만 다시는 그런 일을 겪지 않는다는 거죠. 맞아. 덜 씹으면 또 와. <laughs> 그 쓴 거를 다 씹고 내가 그거를 일일이 뭐 만약에 쓴 어떤 맛이라고 한다면 이 혀의 모든 온몸의 모든 감각을 이용해서 그거를 완전히 다 씹고 내 안에 완전히 녹여냈을 때만 다시는 그 쓴맛을 안 보는 것 같아요. 우주의 시스템은 절대 이유 없이 사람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내가 하, 너무 고통스러워. 죽지는 않았는데 거의 죽을 지경이야. 그런데 아직은 죽지 않았어. 죽지 않을 만큼의 고통을 겪고 있어. 라고 한다면 우주가 당신을 크게 쓰기 위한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그 시련 또한 인생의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결과적으로 가장 이로운 상황으로 해소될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시기도 힘든 시기도 때가 되면 끝납니다. 아무리 좋은 시기도 힘든 시기도 때가 되면 끝납니다. 인생을 이렇게 긴 관점에서 봤을 때 결과적으로 가장 이로운 상황으로 해소될 것입니다. 그 힘든 시기도 때가 되면 끝납니다. 당신의 운을 믿고 따라가세요. 당신은 잘 될 운명입니다. 오늘은 운의 알고리즘, 네, 함께 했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미라클 팩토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새해 유튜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